안녕하세요, 한창헌 변호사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찌질한 소송입니다. 왜 이 1, 2, 3번 소송을 제가 찌질하다라고 말씀드리냐면, 사실은 이렇게라도 표현을 해서 여러분들께서 이혼 소송하는 과정에서 이런 소송은 가급적이면 하지 마시라는 의미에서 제가 제목을 조금은 자극적으로 달아봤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 가지고 시간과 비용을 절약해, 왜냐하면 이혼 소송에 있을 때 이런 소송들을 해봐야지라고 생각은 들 수 있어요, 누구나. 하지만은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이런 생각이 왜 드냐면, 이런 이제 격가지의 소송이라고 표현할게요. 격가지의 소송들을 왜 하고 싶냐면, 본질은 어디 있습니까? 본 소송은 우리가 이혼하고, 그죠? 이혼 위자료 재산분할하는 소송은 본 소송이 있잖아요. 본 소송이 있는데 본 소송을 내가 이길 자신이 없다거나 내지는 너무 욕심이, 우리가 항상 승부를 망치는 요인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욕심과, 그죠? 욕심과 내지는 두려움. 이걸 이겨내셔야 되는데, 결론은 이 욕심과 두려움이 있으면은 이 승부를 볼 때는 항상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혼하고 재산분할 소송을 하면 이 본 싸움에서, 이걸 제가 올림픽이라고 표현할게요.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면 내가 승자가 되는 거지. 여기 예를 들어서 조기 축구에도 격가지 소송을 할 수 있어. 조기 축구회 같은 소송을 할 수 있어. 이거 왜 합니까? 그죠? 올림픽에 지금 이 올림픽이 끝나지도 않았다면 올림픽에서 집중해가지고 이길 생각을 해가지고 최선의 결과를 받아오는데 내가 매진해야 되는데, 올림픽에 출전하는 선수가, 예? 조기 축구에도 동시에 출전한다 하면 그렇잖아요. 제대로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오겠습니까? 못 따온다 이거죠. 제가 이혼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분들이 계세요. 막 이혼하고 재산분할 지금 본 싸움을 이제 시작한다거나 하고 있는 중인데, 상담을 할 때부터 2심이 어떠고 저쩌고, 아직 1심 판결이 나지도 않았는데 여기서 내가 금메달을 따냐 안 따냐가 결정도 안 났는데 2심이 되면 어쩌고저쩌고. 2심이 된다는 말을 언급하는 이유는 뭘까요? 사실 1심에서 이길 자신이 없다는 거를 내가 이미 그 기세에서 밀려가지고 두려움이 쌓여있다는 걸 심리적으로 드러나는 거죠. 그리고 이 올림픽이라는 본싸움을 하고 있는 와중에 자꾸 곁다리 소송들을 만들어 가지고 이런 소송도 해보면 어때요? 이런 소송도 해보면 어때요? 저런 소송도 해보면 어때요? 이런 식으로 소송을 끌어간다는 것 자체가 뭡니까?
결국에는 본 소송에 대한 내가 자신이 없다, 내지는 본 소송이 되게 중요하고 집중해야 될 소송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욕심이 많아가지고, 이해됩니까? 본 소송은 올림픽은 당연히 내가 금메달을 딸 거란 착각에 빠져 있고, 그러면서 온갖 뭐 조기 축구에도 가고 뭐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곁가지 소송까지 내가 하겠다, 이렇게 풀어나가는 사람들 중에 본 소송을 제대로 풀어나가는 경우를 저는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진행하는 우리 의뢰인분들하고의 관계에서는 의뢰인분들은 이런 생각할 수 있죠. 이런 곁가지 소송을 하는 게 어때요 하면은 마음을 다 지금은 그런 거 생각하지 마세요. 집중해서 여기서 사즉생의 마음으로 해서 결과를 내옵시다 해가지고 집중해서 결과를 받아오고, 여기서 내가 올림픽을 딱 따버리면 이런 곁가지 소송 하고 싶은 생각이 들까요? 안 듭니다. 아시겠죠? 이미 뭐 나는 끝나버렸어. 끝나버렸어. 근데 오늘 찌질한 소송이라 표현하는 이런 곁가지 소송들을 왜 한 그 상대방들이 했죠? 왜냐면은 이 지금 세 가지 소송의 제 의뢰인 분들은 다 피고입니다. 아시겠죠? 왜냐면 제 의뢰인이 이런 소송을 하자고 하시면은 저는 안 합니다. 제가 고집을 못 꺾으면 다른 변호사를 통해서 하시지 저는 이런 소송 안 합니다. 아시겠죠? 그랬기 때문에 안 해드리기 때문에 결론은 저는 이런 소송 원고 대리를 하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이런 소송을 또 피고 대리도 사실은 하고 싶지 않아요. 너무 피곤하고 뭐 의미도 별로 없는 소송, 찌질한 소송들에 뭐 해가지고 공방하는 것들이 큰 의미도 없고. 그런데 우리 의뢰인이 본 소송을 하고 있는데 상대방이 찌질한 소송을 걸어오면 그건 어쩔 수 없었잖아. 그거는 우리가 당연히 대응을 해야 되죠. 그죠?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1, 2, 3 소송 전부 다 제가 피고 대리로 가서 다 승소를 해온 사례인데요. 결국에는 상대방의 찌질함을 다 물리쳐온 사례인데 한 가지씩 봅시다. 찌질한 상대방은 어떤 생각을 합니까? 이혼 재산분할 소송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A와 B가 소송을 하고, 저희 의뢰인이 피고니까 B라고 표현을 할게요. 그죠? 근데 여기 뭐 A, B 명의로 돼 있는 뭐 부동산이든 사업장이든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걸 지금 어떻게 몇 대 몇으로 분할할 걸 소송을 하고 있는데 A는 기발한 생각을 하죠. 자기만의 기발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이 공동명의로 돼 있는 부동산과 사업장은 사실은 내 건데 형식만, 그죠? 명의만 내 배우자 앞으로 해놓은 거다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재산분할 소송하고 별개로 내가 민사로 명의신탁을 해둔 재산을 내놔라는 소송을 해가지고 내가 뺏어버리면 될 거 아니야. 그럼 뺏어버리면은 민사 판결 이겨버리면은 이게 내 걸로 확정돼 버리니까 지금 진행 중인 이혼 소송, 재산분할 소송은 결과적으로 이 소송을 따라오지 않겠느냐. 그러면은 그 이혼 재산분할 소송을 하고 있지만 그랑 별개로 민사소송을 동시에 진행해버리자 이 말이지.
자, 그러니까 우리 B 의뢰인, 제가 이제 이혼 재산분할 우리 B를 대리하고 해가지고 소송을 하고 있겠죠. 이게 무슨 똥딴지 같은 소송에 소장이 하나 민사로 더 날라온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제 이 똥딴지 소송을 피고 대리를 해가지고 합니다. 그럼 제가 뭐라고 할까요? 판사님한테 일단 이 민사 판사님한테 피고 대리로 들어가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판사님, 자, 상대방이 뭐라 명의신탁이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이걸 내놓으라고 주장을 하는데 저희 지금 이혼 재산분할 소송 해가지고 요 관련된 부동산하고 사업장 다 넣어가지고 분할 소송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사소송 판사님께서 기다려 주십시오. 재산분할 판결 받아가지고 드릴게요. 이래버린다. 그럼 민사소송 판사님은 아, 그래요. 아니, 가사소송 재산분할 소송 하고 계신데 왜 이런 소송을 하셨을지? 일단은 나는 모르겠고 B쪽 변호사가 하는 말이 이혼 재산분할 소송을 하고 있다고 하니 그때까지는 사건을 보류시키겠습니다. 해서 이거는 이제 중단되죠. 중단. 그러니까 이미 A의 생각은 이때부터 틀려진 거예요. 자기는 이혼 재산분할 소송 결과에서 우리를 이길 자신이 없으니까 내지는 재산을 많이 뺏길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어찌 됩니까? 명의신탁으로 도중에 쏙 받아오고 싶었는데 제가 장기 중단을 시켜버리죠. 대부분 민사소송 판사님은 관여를 안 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한 1년이 더 지나가지고 이혼 재산분할에 대한 결과가 다 나오겠죠. 우리 의뢰인은 완전 승소를 해서 결과가 나왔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소송도 정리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제가 뭐라고 합니까? 이 민사 가사 판결문을 딱 내면서 A가 제기한 명의신탁 반환 청구는 되지도 않는 주장이니까 다 기각시켜 주십시오. 이랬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게 해서 간단히 물리쳤다. 그래서 그 판결문을 주문을 보시면 원고의 청구를 전부 기각한다. 소송 비용은 전부 다 원고 A가 물어라. 이렇게 판결이 났죠. 그리고 상대방이 어떻게 청구했는지를 보시면은 원고가 애초에 이 명의신탁 소송을 제기해가지고 뭐 별지 기재 부동산들을 명의신탁 해지를 원인으로 해서 반환해라. 그리고 이 뭐 관련 사업장도 명의를 나한테 이전하라. 명의신탁이니까 이런 주장을 했었다는 거고, 여기 대한 그 민사소송 명의신탁 소송의 판사님의 판결 내용을 보시면은, 자, 판단 민사재판에 있어서 다른 재판 절차에서의 그 법원이, 다른 재판 절차라는 건 뭐예요? 이혼 재산분할 소송에서의 그 법원이 인정한 사실에 구속받는 것은 법리적으로는 아닌 건 맞다. 그냥 별도로 판단할 수 있다. 하지만은 이미 이혼 재산분할 소송에서 관련 사건에서 다른 법원이, 가정법원이 인정한 사실은 뭐 내가 100% 구속될 필요는 없지만 민사법원 판사가 다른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가장 유력한 증거로 나는 판단할 수가 있다, 이 말이죠. 자, 나 보시면 관련 이혼 재산분할 확정 판결에서는 이 사건 부동산이 피고 소유의 적극재산으로 인정됐다. 재산분할의 대상으로 들어갔고 심지어 피고 소유의 적극재산으로 인정되었다. 그렇다면 축사는 명의도 피고였고 원래 그 다음에 실제 재산분할 결과로도 피고의 것으로 판단됐는데 누가 명의신탁 해놨다는 주장 자체는 말도 안 되니까 나는 인정 못하겠고 싹 다 기각이다, 이 말입니다. 자, 두 번째, 세 번째는 본싸움이 있어요. 본싸움. 본싸움. 자, 이혼 및 재산분할 소송이 다 끝났어. 이 본소송이 뭐 1년, 1.5년 길게 했을 거 아니에요. 길게 했는데 그걸 다 하고 나서 져놓고 이제 찌질하게 그럼 졌으면은 딱 자기 패배를 인정하든지 싫으면은 뭐 이 본소송을 항소해가지고 나 인정 못하겠다 해가지고 항소해가지고 다투지든지 본싸움을 올림픽을 한 번 더 하든지 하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건 항소도 안 해놓고 그냥 판결을 끝내놓고 또 이제 자기만의 A만의 기발한 생각을 합니다. 기발한 생각. 자, 이혼 재산분할 소송에 예를 들어서 1.5년을 했다고 칩시다. 그럼 1.5년 기간 동안 부동산이 있잖아요. 아파트가 있는데 아파트가 뭐 공동소유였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A의 생각은 이건 거야. 이 공동명의 아파트를 최종적으로 재산분할해가지고 몇 대 몇으로 뭐 다시 A가 가져가든지 판결 받은 건 오케이, 그건 알겠는데, 이 재산분할 소송 기간 중에 우리 의뢰인 혼자서 살았단 말이야, 이 아파트에서. 그러니까 소송 기간이 1.5년이면 1.5년 기간 중에 B가 왜 니 혼자서 공동명의 아파트인데 왜 너 혼자서 눌러 앉아서 살았냐, 그 뭐 월세 상당액의 금액을 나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상대 그 네 명이 부동산 뭐 공동명의든 일부 명의든 간에 네 명이 부동산에 대해서 상대가 점유한 거에 대해서 소송기간에 점유한 것에 대해서 부당이득 소송을 하고, 그리고 뭐 이 아파트 네 명의가 있는데 관리비 뭐 납부 안 한 거 이런 거 짜잘하게 청구했단 말이에요. 근데 월세 상당액이 200만 원이라 하면 1000만 원 된단 말이에요. 그죠? 얼핏 보면은 A의 주장이 합당해 보여요. 예를 들어서 이 A 단독 명의 아파트였다고 치자고. A 단독 명의 아파트에 B가 1.5년 동안 살았는데 그러면은 살았는데 그러면 그거 공짜냐고 이렇게 해서 A 주장 맞는 거 아니에요? 네 명의 부동산에 상대가 점유했으니까 부당이득으로 돈을 줘야죠. 대충 보면 맞는 것 같은데 이게 틀린 이유가 뭐냐면, 이 재산분할 소송을 1.5년 할 때 이 아파트를 몇 대 몇으로 가를 때요, 그 재산분할 기여 요인에 B가 단독 점유하면서 이 소송 기간 내내 눌러 앉았다는 사실을 판사가 감안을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한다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1.5년이 지나가지고 재산분할 판결이 났을 때 그런 B가 단독 점유하고 A는 여기서 살지 못한 요인까지 감안해가지고 판사가 뭐 6대 4다 4대 뭐 5대 5다 이렇게 판결을 했단 말이에요. 재산분할을. 그러면 이미 계산이 끝난 거예요. 사실 우리 B의 논점대로라면. 이해됩니까? 근데 A는 이게 계산이 안 됐다고 생각하는 거지. 왜 안 됐다고 A는 생각하냐면 판결문에서 판사님이 이렇게 B가 눌러앉은 부분에 대해서 기여도 요인을 산정할 때 되게 뭐 그걸 디테일하게 그 판결문에 써주지는 않았거든요. 이해되십니까? 그죠? 그러니까 A 말이 일견 맞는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는 이런 소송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결과로만 말씀드리면 틀렸다. 이게 그 재산분할 판결에 꼭 언급이 안 됐더라도 그 과정에서 이미 A가 이미 그 주장을 다 했고 소송 과정에서 그 종합해가지고 판단한 건데 그 다 가만히 된 걸로 보는 것이 합당하고, 특히 A의 주장이 틀려먹은 게 뭐냐면요. 자, 보세요. 내 명의 부동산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내 명의 부동산에 네가 상대방이 점유했으니까 부당이득이 아니냐. 이 논리는 틀려먹었다. 왜 틀려먹었냐면 이건 내 명의가 곧 결과적으로 내 것인지 완전히 내 거인지에 대한 거는 언제 결정이 난 거예요? 재산분할 1.5년 소송해가지고 재산분할 판결이 났을 때 이게 맞다라고 결정이 나는 것이지, 예를 들어서 B가 혼인기간에 100% 매수대금을 부담해서 부동산을 구입했는데 명의만 A 앞으로 해놨어요. 예를 들어서. 그죠? 그러면은 명의는 A 명의죠. 하지만 B가 100% 구입한 부동산이잖아. 재산분할 결과로서 예를 들어서 이 아파트가 B의 것으로 판단이 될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이런 사례면요. 근데 재산분할 판결이 나기 전에는, 그죠? 명의만으로는 이 A 명의라고 해가지고 이 아파트가 온전히 100% A 것인지 50% A 것인지 45% A 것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까? 없죠. 그냥 명의만 A일 뿐인 거예요, 사실은. 그죠? 그리고 그 실질이, 실질 소유관계, 실질 기여도가 뭔지를 지금 우리가 본싸움인 이혼 재산분할로 1.5년 동안 다퉈가지고 결판을 낸 거잖아요. 근데 그 결판이 나기 전에는 명의가 100% A든 명의가 100% B든 이 명의는 형식상 명의일 뿐이지 본질이 아닌데, 그죠? 이 소송의 전제는 뭐예요? 내 명의로 돼 있으니까 이게 처음부터 본질적으로 내 거였다는 전제로 소송을 걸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일단 틀렸다는 겁니다. 그 논리 자체도 틀렸고, 그리고 그 기간 1.5년 기간 중간에 점유했다는 그 B가 얻은 이익도 결국에는 재산분할 기여도에서 B의 마이너스 요인으로 감안돼서 판결됐기 때문에 계산도 이미 끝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송에 대한 판결을 보시면은 주문 피고는 원고에게 0원은 아니고 170만 원, 이 몇천만 원 청구했는데 170만 원 줘라고 판결 난 건 뭐냐면 이 재산분할 판결 나고도 B가 일부 좀 점유한 기간이 있거든. 그거에 대한 금액만 나왔고, 사망주문에 보시면은 소송 비용 90% 원고가 물어라. 이 뜻은 뭐냐면 원고 주장이 90% 다 틀렸다 이 말이죠. 그래서 본질적으로 소송 기간 중간에 주장했던 내용들이 다 틀려서 너는 청구 기각에 해당된다. 거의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 판결한 부분도 보세요. 뭐 변론의 전체 취지를 종합하면 이 사건 부동산은 원고와 피고가 혼인기간 중에 함께 형성한 부동산이다. 그리고 이혼에 따른 재산분할 대상에 해당되었다. 이혼 판결이 확정되기 전까지는 원고와 피고 사이에 지분 비율대로 공유하고 있는 각자의 특유재산으로도 볼 수가 없다. 즉 이혼 아직 재산분할 판결되기 전에 공동명의든 단독명의든 그 명의는 형식상 명의에 불과하고, 그거에 기해서 예를 들어서 A 100% 단독 명의였다고 해가지고 A의 특유재산으로 볼 수도 없다. 그리고 통상의 공유관계, 남이었다면 그럴 수 있잖아요. 남이었다면 예를 들어서 부부관계도 아니면 재산분할 소송을 할 리도 없고, 내 명의 부동산에 B가 남이 와서 살고 있으면은 통상의 공유관계를 전제로 해가지고 부당이득을 청구할 수 있지만, 지금 A와 B는 남도 아니고 부부관계에서 재산분할 소송 중이었기 때문에 통상의 공유관계를 전제로 그 단독 점유에 대한 임료 상당의 부당이득을 청구할 수도 없다. 그리고 그 소송 과정에서 뭐 B가 납부하지 않은 관리비 뭐 이런 것들도 이미 재산분할에 다 계산됐으니까 인정 못 해주겠다. 전부 기각. 자, 세 번째는 가장 찌질한 소송입니다. 재산분할 소송하면 아파트 몇 억짜리 아파트가 왔다 갔다 거리고, 그죠? 합니다. 근데 그 집안에 있던, 아파트 안에 있던 중고 TV랑 냉장고랑 뭐 이런 뭐라고 합니까? 동산이죠, 동산. 실제로 재산분할 소송, 본안 재산분할 소송에서 이 동산들을 재산분할 대상에 넣는 경우 드물어요. 왜냐면은 이거 특정하기도 어렵고 금액도 얼마 되지도 않고, 그 다음에 이게 뭐 누가 들고 있는지를 입증하기도 사실 어렵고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분할 대상에 보통 안 넣고, 대신에 뭐라고 주장하냐면 똑같이 예를 들어서 아파트가 분할 대상에 들어왔잖아요. A와 B가. 그러면은 A가 뭐 주장하는 거지. 아, 결혼할 때 내가 TV랑 냉장고를 다 샀는데 이 냉장고를 B가 들고 갔다 이 말이에요. 결국에는 이 아파트에 B가 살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를 기여 요인으로 해서 주장을 해가지고 이 아파트를 분할 받을 때, 재산분할 비율을 받을 때 감안해서 A가 좀 기여도를 더 받아가고 이렇게 계산해서 끝내는 거지. 이 뭐 얼마 되지도 않는 이 동산들 몇백만 밖에 안 되는 것들까지 특정해가지고 재산분할 대상에 넣는 경우가 오히려 드뭅니다. 아시겠죠? 그랬는데 심지어 A는 본안 소송할 때 이야기 다 했어. 뭐 내가 샀네 어쨌네 뭐 하고 해가지고 아파트 분할 다 받아갔어. 그래 놓고 소송이 끝나서 본 재산분할, 이혼 재산분할 소송은 항소도 안 해가지고 확정시켜 놓고 자기는 또 기발한 생각이다 이거지.
왜냐하면 재산분할 표에는 이 동산들이 안 들어갔거든, 판결문에. 그러니까 이거 빠진 거다. 이거는 항소 안 하고 별도로 재산분할 소송을, 조그만한 재산분할 소송을 따로 제기하는 거야. 이해됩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재산분할 표에 들어가지 않는 동산 몇백만 원에 대한 재산분할 소송을 걸었다. 그게 불만이면 이 본소송을 항소를 하면 되잖아요. 그죠? 이게 불만이어서 별소를 제기할 정도의 거면은, 그러면 우리가 다시 다퉈갖고 분할 비율을 우리가 더 받아오든지 다퉈버리면 그만인데, 쓸데없는 이 찌질한 소송을 또 제기했다. 판결을 보세요. 이 사건 심판 청구를 기각한다. 다 기각됐다. 왜요? A는 뭐라 주장했겠어요? 아니, 이혼 재산분할 판결문에 재산분할표에 동산이 안 들어갔는데 동산의 기여도를 나는 주장한다고요. 왜 판단 안 해줍니까? 판단 보시면은 재산분할 재판에서 분할 대상 여부가 전혀 심의된 바가 없는 재산이 재산분할 확정 이후에 추가로 발견된 경우에는 A의 주장이 맞다. 별도로서 재산분할 청구를 할 수도 있다. 예외적으로는. 이게 크다면, 예를 들어 빠뜨린 게 아파트를 빠뜨렸다든지 100억짜리 빌딩을 빠뜨렸다면 내가 몰라가지고 청구 안 했는데 재산분할 끝났는데 보니까 있네. 그래서 재산분할 기간이 도과되지 않을 수도 있다면 별도로 제기할 수 있는 거 맞아. 근데 네가 제기한 거는 큰 게 아니고 동산 저 몇백만 원짜리 제기했잖아. 거기에 대해서 보자. 그러면 이 경우에 그 별도로 제기할 수 있다는 게 원칙은 맞지만 그거 쉽지 않다 이거죠. 이 경우 추가 재산분할 청구를 하려면 대상 재산이 종전의 재산분할 과정에서, 그죠? 본 1차 소송에서 전혀 논의된 바 없는 재산이어야 되고 그 재산의 존재를 알지 못한 채 재판이 확정되었고 그 재산의 존재를 알았더라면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되었을 것이라는 게 인정돼야 되는데, 종전의 재판에서 명시적으로 거론되지 않았던 재산이라 하더라도 모두 추가로 발견된 재산이라고 보게 되면은 기존에 확정된 재산분할 재판을 도대체 왜 했느냐, 맨날 소송을 한 100가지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렇기 때문에 추가로 이렇게 재산분할 소송을 1차로 다 해놓고 추가로 재산분할 소송을 제기하는 것에 대해서는 진짜로 이걸 추가로 소송이 할 필요가 있는지에 대해서 매우 엄격하게 판단할 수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 사건에서 내용을 판단해 보니까 판사님이 하는 말은 이 아파트 분할할 때 다 언급도 했고 막 중요하지도 않은 재판이고 이거 별도로 제기하는 것 자체를 나는 인정 못하겠으니까 전부 기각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격가지에 매이지 마시고 우리가 하고 있는 본소송, 몇 억이 오고 가는 본소송에서 이기는 자가 승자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